오늘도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것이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오늘 이 본문 말씀의 제목은 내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가 합니다. 여러분, 간혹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그 기도하는 내용이 얼마나 내 중심적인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다 구합니다. 저도 종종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 이거 갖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하는 그런 기도를 저도 역시 나, 내 중심으로 그렇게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 그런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 제가 구하는 거 꼭 좀 들어주세요. 예수님은 그래, 무엇이냐 라고 하니까 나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볼 때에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다시 말하면 하나는 우의정 하나는 좌의정 자리에 좀 앉혀달라는 부탁입니다. 이 내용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알고 있는가? 내가 기도하거나 내 마음에 가지고 있는 욕심들이 과연 하나님의 나라에 그리고 영적으로 어떤 요구인가를 내가 알고 있는가를 한번 물어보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 혹은 우리의 사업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는 것은 다 나에게 유익한 것을 구합니다. 그리고 누구와 누구에게 경쟁을 할 때에는 이 경쟁 중에서도 내가 원하는 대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탁을 지금 여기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이 하나의 장면을 영화에서 본다고 하면 이들의 질문, 이들의 요구가 얼마나 철이 없는 질문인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 자신의 이야기, 인간의 속성이라 하는 것입니다. 나의 내면적 욕구가 늘 남보다 좀 더 낫고 싶고, 남들보다 좀 더 높고 싶고, 또 남들보다 좀 더 많이 갖고 싶은 욕구가 내게는 있는 것입니다. 요즘 올림픽을 제가 보고 있는데 이 올림픽에서도 한국 선수가 무조건 이겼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나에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욕구는 내가 원하는 대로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로 이 매슬로우의 인간 욕구 오 단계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생리적인 욕구와 안정의 욕구, 애정과 소속의 욕구, 그 다음에 존중의 욕구, 제일 위에가 자아실현의 욕구라는 것이 이렇게 피라미드처럼 있습니다. 생리적인 것이 해결되고 나면 안정을 원하고, 안정이 해결되고 나면 애정과 소속에 대한 사회적 욕구가 있고, 그 다음에 나는 나중에는 존경의 자리에 들어가고 싶고, 나 제일 마지막에는 인간 욕구, 자아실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또 이런 자아실현은 그것이 또 이루어지고 나면 그 위에 또 성장의 욕구가 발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자아실현의 단계 안에서는 또 일반 욕구를 다 넘어서서 내가 원하는 그런 욕구를 더 채우기 위해서 이런 성장 또 성장하는 메타 욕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욕구는 끝이 없습니다. 사람의 이런 욕구를 제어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내 본성이 가지고 있는 이 욕구를 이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영적인 자족감, 자신감이 우리를 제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고 나 스스로가 하나님의 거울 앞에 서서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선 나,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선 내가 어떤 모습인가를 늘 하나님의 거울에 비추어서 내가 점점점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높아지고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선 나 자신의 모습이 정말 거룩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자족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함과 그런 마음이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이런 모델이 누구입니까? 우리가 아는 사도 바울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 알 것이니라. 바울의 고백입니다. 마음이 부패해지면 이런 영적인 신앙생활조차도 우리의 이익의 재료로 삼고 또 영적인 경건이 서로 다툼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스스로가 자족할 줄 알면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늘 거룩해져 가고 하나님 나라에 가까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에 보면 마지막 날에는 내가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가지고 온 것이 없으니 흙으로 다 돌아갈 것이고 내가 이 땅에서 귀하게 여겼던 것이 아무 소용없음을 이야기하면서 헛되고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자족하는 마음을 배워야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삼십팔 절입니다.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들이 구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고자 하는 일입니다. 내가 마시는 잔과 내가 받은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겠느냐? 너무나도 어려운 이야기죠. 그런데 이들은 당당하게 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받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 그들의 대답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너희들이 그것을 다 받아라. 그러나 그 자리에 앉는 것은 내 소관이 아니다. 다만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던 간에 그들이 얻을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에서 그 영광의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나 자신과 싸우고 내 욕구와 싸워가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큰 뜻을 지켜내기 위해서 늘 영적 전쟁을 싸우는 그 사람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무엇을 깨달으십니까?
우리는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 분명히 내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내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도하고 내가 영적 생활을 할 때에도 그것이 나의 경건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는 그런 목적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사업이 어렵고 또 내 몸이 병이 들고 또 어려운 일들이 내 가정에 생겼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구하는가? 하나님, 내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인생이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런 마음과 그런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야고보와 요한이 구하는 그 하나님의 영광의 우편 좌편에 앉고 싶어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큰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나 자신과 싸우고 세상에서 싸워서 우리가 그 거룩을 지켜나가는 그 삶이 바로 하나님의 우편과 좌편에 앉을 수 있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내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고 하나님 앞에서 나의 기도가 좀 더 높은 차원의 그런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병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픈 권사님과 그리고 우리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사업이 힘들고 어려워져서 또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그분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치료의 역사가 나타나고 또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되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드러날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내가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 알지 못하는 철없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나에게 좋은 것이 다 좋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기도가 잘못된 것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큰 뜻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의 경건을 지켜나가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야고보와 요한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우편과 좌편에 앉고 싶은 마음이 그냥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스스로가 늘 하나님 앞에 쓸모 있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